괜찮아요.
응?
짜자잔, 짜자잔. 탕이엔이래요, 이름. 오, 오. 너무 귀엽죠? 탕이엔을 다시 사봤어요. 단감 모양 너무 귀엽잖아. 그리고 이거는 너무 귀여워서 살 수밖에 없었어요.
요것도 건져 똑바로 알고 해야지.
중국인 분께서 댓글 달아주는데 국물이랑 같이 촉촉하게 적셔 먹는 거래.
아, 뭐,
일단 하얀 색깔. 자, 먹어보자. 그래 저번보다 맛있는데?
안에 호두가 들어가지고 약간 고소하네. 그래도 조금 낫긴 난데, 아이, 우리 입맛엔 아니다.
이것도 똑같이 겉에는 간이 하나도 안 돼 있고 속에만 엄청 달아요.
단감 맛? 단감 맛인가? 단감 모양인가?
모양이지 무슨 맛이냐?
이건 맛있다. 아니, 단감 모양 괜찮아요. 흑임자.
네 맛도 내 맛도 안.
그래도 다시 사 먹고 싶진 않아요. 그냥 꿀떡 사드세요. 이거는 조금 쫄깃한 맛은 있어. 10점 만점에!
아, 3점.